아, 맛있다.
그냥 먹방 찍는 거 어때 그냥? 맛있어. 진짜 되게 촉촉해.
이거 마지막 맞아?
아니 그러니까 이 두 케이크 중에서 <laughs> 마지막 입은 먹을래?
한 개 더 먹을 거야? 컵이 많이 남았네.
아, 야 아직 반 이상 남았다.
스키 뭐 먹을 거야?
일단 아예 먹고 정하자. 먹고 정하자.
다 먹었잖아.
제발. 제발 좀 흥분하지 마세요.
미안한데 네가 알면 내가 알면. 내 메뉴판 찍어왔거든? 기다려봐.
아, 잘했어.
리필이 되네? 엄마 리필. 아, 진짜 웃기다. 무시하자.
너네 잘한다. 1년 전에 효과한다. 괜찮아.
어때 뭐? 무시 잘한 거 같지?
잘하네. 근데 얘도 좀 있으면 잠잠해지거든. 그래, 이런 데까지 들어가야 돼.
우와, 생일 축하합니다.
근데 거의 자, 저는 MZ답게 일단 10일 근무하고 퇴사한 <laughs> 네, 퇴사한 이력이 있고요.
What's in my bag 해주세요. 내가 11살이라고 네가?
10일살이 14일.
14살.
그 썸네일 어그로 끌어라.
뭐?
만화방에서 생긴.
너 진짜 저급하다.
빨리 어그로 끌어 빨리.
<laughs> 니 너무 저급하다 진짜로.
다 두 명분이네.
아, 이게 치킨
아, 그래? 프라이? 아, 나 포크로 먹을게.
두 명분이라고? 아, 그래.
아, 난 포크로 먹으면 돼.
맛있겠다. 어, 어떡해. 진짜 맛있겠다.
나는
좀 재밌어 보여. 프리티.
이름부터?
재밌어 보여. 프리티. 사고. <laughs>
짠. 오케이, 이거랑요.
그다음에
근데 난 Y를 왜 들고 온 건지 이해가 안 돼.
왜요? 유럽의 성립과 발전.
왜 Y도 재밌는데?
나 진짜 나 화이트 진짜 좋아해.
아니, Y를 바에 너무 작게 읽겠다.
그다음에 반지 렌즈. 난 반지 정말 좋아해서 이거 잘못 들고 왔다.
야, 나도 한 개. 어, 이건 아니다.
왜?
이런 거잖아.
이거 잘못 들고 왔다. 이거는 잘못 들고 와서 좀 이따 딴 거 볼 거고. 그다음에 중국.
오, 역시.
나 중국 통원여니까 이제 중국에서 보물찾기 이 정도.
짜이나.
자, 읽어볼게요.
제거.
감사합니다. 와. 자, 드셔보숑.
먼저 드세요.
요요요. 선배 어때?
무색.
꿀 나왔어?
아직 안 나왔을 것 같은데? 깊게 배워구나. 맛있네요.
음.
좋아요.
음. 음. 음.
빡빡해.
음.
다음.
음.
진짜 우리 저리 같이 논다. <laughs> 야, 진짜.
나 일로 와자.
오셈, 오셈.
아니, 눈이 오네?
눈이 오지?
어머.
아, 근데 오늘 막 추워져서 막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기대하지 마시고요.
그냥 많진 않은데.
맛있지?
음, 음, 음.
이 소스 많이 찍어 맛있어.
야, 괜찮은데?
너무 맛있다.
응, 감사합니다. 일단 세이브에서 진짜 별거 아님. 세이브에서 좀 유명한 건데 헤어 에센스.
우와. <laughs> 아니, 왜? 왜?
반응 너무 해산데? 일단 헤어 에센스고요.
와. 에센스가 뭐지? 머리 그 촉촉하게 해주는 거.
일단 머리를 살짝 촉촉하게 해주는 그래서 그거 하고 바르면 돼.
헉, 오.
머리 드라이하고 바르면 되고요.
오.
그리고 별거 아닌데.
감독님 눈 감을까?
눈 감아 눈 감아.
눈 감. 기대하지 말라면서 기대 존나 하게 하고. 떡.
떠.
와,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알아, 니?
진짜?
진짜 아니, 알고 사온 거임?
아니?
나 이거 엄마랑 나랑 이거 진짜 좋아해.
몰랐지. 어떡해? 야, 이렇게 잘 먹을 수가 있나?
나 이거 갈 때마다 사와. 두 개씩 사와.
진짜 맛있어. 근데 나 샀는데 개 맛있어가지고 샀어.
존나 많이. 이거 한 번 뜯으면은 그 자리에서 다 먹어야 돼.
맞아. 다 먹어야 돼. 감동이?
통로버.
그니까.
어떡해? 진짜 대박이다. 이거 우리 엄마도 감동할 듯.
진짜 엄마랑 같이 드셈. 이거 2만 원.
이체에서 얼마?
<laughs> 단돈 2만 원.
행복해? 행복해? 아니 저기 싸네. 처음 가봤는데.
아, 진짜?
괜찮아. 아니 싼데?
딴 건 잘 못 봤어.
거의 다 한 4만 원씩 하는 거 같아.
아, 너무 좋은데, 지금?
그냥 진짜 괜찮았어. 저기도 이제 자주 가줘야겠다.
네.
뱀의 해라서? 좋다.
예쁘다. 난 이거. 무조건 이거.
나는, 나 얘. 어떡해.
근데 이거 제일 귀여워. 이거 귀여워.
귀척 쩐다, 진짜.
귀여워.
와. 해봐. 아, 어떡해. 자결하고 싶은 것 같다니까?
근데 뭔가 내 느낌상 이거 중 하나 나올 것 같거든?
아니, 왜 그러는데, 니.
지금 내 느낌이 그럼.
어떡해.
근데 귀엽다. 진짜 귀여워. 믿으면 도전하세요. 이거밖에 안 됨, 네 마음이.
맛있겠다. 여기 잠봉은 나 진짜 거의 뭐, 한 3번 왔을 때 딱 한 번 보고 이러던 것 같아. 맨날, 맨날 잠봉배로 맨날 다 나가가지고.
뭘? 아, 여기?
응.
아, 그래? 나 근데 여기서 잠봉 먹은 기억은 없는 것 같긴 함.
귀엽다. 할 거야, 한 개? 니 얘네 둘 중에 뭐가 더 좋은데? 얘네.
나 얘.
아, 얘도 있네. 세.
아, 나 이 셋 중에 상관없어.
아, 그래? 어. 한 개 해봐. 할 거야? 알겠어.
너도 이거 할 거야?
아, 한 사고 싶은데.
근데 귀엽긴 함. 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니는 이게 더 잘 어울리긴 한다.
그래?
어.
아, 근데 나 진짜 너무 많은데, 키링이. 고민되네.
얘는 근데 여기 달아도 예쁠 듯.
여기에?
어.
어, 예쁘네. <laughs> 아, 고민돼. 야, 근데 5분의 3이면.
그치?
근데 꼭 이 말하면 또 알지?
인정. 그럼 이제 니 탓이니.
왜?
니가 그 말해서.
근데 만약 안 나오면 다시 살 거임?
아니, 일단 앞에 거 가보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되나? 힘 엄청 줘야 되는 것 같은데? 응?
저 왜? 에?
어떡해. 어떡해.
니 근데 니 반응이 더 열받.
나 진짜 헉? 어떡해.
아주 개빡치네.
어떡해. 맛있겠다. 맛있을 것 같아. 맛있을 것 같아. 오뎅 튀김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.
나도.
맛있겠다.
두 개 시킬 걸 그랬나?
먹다가 부족하면 시켜.
뭔 소리야? 창조경제. 그러니까 그 나한테 다 같이 투자가 아니라 했는데 이거 언니가 그것도 싫어. 내 돈이야.
샜네.
그래서 지금 충청도 말투 쓰라 했거든.
너 무슨 소설 보고 이랬어?
그냥 재밌잖아.
우와. 감히 생각지도 못한 것을.
이런 거 안 해?
친구랑 잘 논다.
<laughs>
언제?